하나님의 그늘 아래 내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내려놓고 나 잠잠히 주를 묵상하네.
놀라우신 은혜를 끝이 없는 주의 사랑
강물 되어 흘러 흘러 내 영혼에 자유함 주시네.
날 새롭게 하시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해 하네. 네, 됐습니다. 지금 조금만 더 힘을 너무 쓸 필요 없고 조금만 불러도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따 할 때, 할 때도 소리가 좀 작고 그러면 내가 중간에 그냥 마이크 좀 떼고 부를게. 좀 자신 있게 불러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뭐지? 날 회복해 하네. 그 끌어주시면은 인트로는 나, 네 번째 곡은 없을 거예요, 아예. 왜냐면 첫 번째 곡부터 계속 인트로가 있어가지고 마지막 곡 인트로는 뺄 거예요. 그래서 회복해 하네 뭐, 뭐지? 이 끌어주시면은 내가 주의 나라 바로 들어갈게요. 이거 제가 들어가는 걸 할게요. 그러면은 그 후렴 부분 한번 하고 넘어가는 것부터 같이 합시다. 악기 전부 들어오고 후렴으로 갈게요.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자유케 하네. 하나님 사랑 그 사랑 날 회복케 하네. 주의 나라가 이때 악기 같이 들어주세요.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후렴 부분 간주 갈게요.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주의 나라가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동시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오네.
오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주 높고 위대하심을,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 주 높고 위대하심을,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네, 잠깐 지금.
순서가 어, 좀 헷갈렸는데 그 C 주 높고 위대하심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도돌이표 포함해서 총 네 번, 그러니까 두 번 돌아가는 거니까 총 네 번을 부를 건데 주 높고 위대하심을 두 번 돌리고 그 다음에 제가 엔딩 사인을 드리면은 그냥 다 빠지고 여기 C 부분만 같이 하면 될 것 같아요. B로 돌아가는 거 없이 C로 끝내는 걸로 저- 위에 적어놓은 대로 할게요. 그러면은 어, 돌아가는 건데 그때는 풀 세션보다는 반주라 해야 될 것 같아요.
확 셌다가.
어. 어? 뭐라고? 그- 그러면은 첫 번째 할 때 풀로 고조를 안 시키면 되잖아. 악기가. 그렇게 하고 간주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넘어갈 때부터 좀 들어오면 괜찮을까? 뭐 어떻게 하자, 하자는 거야? 그 의견이 뭐야? 간주를 빼자고 아니면 악기를 줄이자고? 그러니까 지금은 풀 세션으로 간주가 갔는데 피아노랑 기타로 들어가면은 앞으로 돌아갈 수 있잖아. 다시. 원래 그냥 음원처럼 고조되기 전처럼. 자, 아까는 간주할 때 악기가 다 풀로 올라갔잖아요. 근데 앞으로 다시 갈 거기 때문에 그냥 조금씩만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 피아노랑 뭐 기타 정도만 해서 후렴 부분을 그냥 좀 잔잔히 돌리고 앞으로 가는 걸로 할게요. 이 절부터는 조금 고조돼도 괜찮거든요. 그러면 조금 일 절 첫 번째 하는 것부터 첫 번째 후렴부터 간주로 하고 앞으로 넘어가는 것부터 해볼게요. 둘, 셋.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간주 갈게요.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주의 나라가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네, 됐어요. 지금은 좀 아까보다 괜찮아? 어, 지금처럼 하는 걸로 하고, 그러면 주는 높고 위대하심을 처음부터 두 번째 목소리 하는 것까지 하고 엔딩하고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 주 높고 위대하심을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 주 높고 위대하심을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 두 번째는 도돌이표 안 돌아가고 한 번만 하고 끝내는 걸로 할게요. 자, 엔딩 사인을 또 드릴게요. 알겠죠? 순서는 알겠죠? 어, 악기도 후렴할 때 지금처럼 좀 잔잔히 해주시면, 그 뭐야, 간주할 때 잔잔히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 코드 혹시 적었어? 아까 엔딩 코드? 아, 그래? 그거 아니야? 그 사랑 감사해. 내려가면 나는 어.
하나씩 내려가면 될 것 같아. 아닌데? 음, 하나씩 반음씩 내려가면 될 것 같아. 그냥. <clears throat> 그러면 요거는 어... 그 사랑 감사의 후렴부터 한번 해보고 마지막 그 사랑 감사해 끝내는, 끝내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카운터 주시고 카운터 주시고 그, 그 사랑 감사의 후렴부터 엔딩 짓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주님 거기서부터 하면 돼. 그 주님
그 사랑 감사해 날 위해 십자가 달리신 주의 그 사랑
감사해 날 자녀 삼으신 주님
택하심 감사해 날 자녀 삼으신 주님 오 예수님
찬양하리 영원. 그 사랑 감사해 그 사랑 감사해 그 사랑 감사해 그 사랑 감사해. 네 번 아니야? 한 번 더 가야 돼. 한 번 더 해야 돼. 그 사랑 감사해 그 사랑 감사해 그 사랑 감사해. 네 번이나 그냥 이 어?